요즘 취업이 어렵다는 뉴스를 본다. 아, 졸업이 코앞인데 불안한 마음에 취업 관련 정보를 찾아본다. 자기소개 영상 제작으로 경쟁력을 높인다? 이거 괜찮은데? 종이와 펜을 준비한 뒤 책상에 앉는다. 음, 자기소개 영상을 어떻게 찍는 게 좋을까? 성장과정? 종이... 우선 대학 생활을 돌이켜봐야겠다. 대학 시절 진정한 묘미는 이 학년부터였어. 토요일과 여름방학 때 한국경제티비에서 방송 제작 과정을 교육받았어. 이 경험을 바탕으로 공모전에 수상했었는데 생애 첫 수상이어서 얼마나 기뻤다고. 삼 학년에 편입한 뒤 경기도 미디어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며 홍보 영상 일곱 편을 제작했고, 마지막 사 학년 땐 프레젠테이션 대회 최우수상과 교내 홍보 영상을 제작했었지. 뭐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나름 학교 생활을 뜻깊게 보낸 것 같아. 근데 자기소개 영상은 어떻게 찍지? 안녕하십니까, 지원자 김수겸입니다. 저는 대학생활하며 여러 공모전을 비롯해 학교 홍보 영상 제작을 위한 기획, 촬영, 편집 모든 역할을 수행했습니다. 그 누구보다 영상 콘텐츠에 관심이 많아 하루에 다섯 편 이상 유튜브 콘텐츠를 시청하고 있습니다. 저의 이런 열정으로 급변하는 뉴 미디어 시대에 적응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이상 지원자 김수겸이었습니다.